948년 고려의 제2대 왕인 혜종이 즉위하던 해, 이 해에 한 아이가 태어납니다. 그 아이의 이름은 강감찬. 그의 출생지는 현재의 서울 관악구 일대 낙성대입니다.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그가 태어날 무렵 밤하늘에서 유성이 떨어졌고 사람들은 그 별이 떨어진 곳을 낙성대라 불렀습니다. 별이 떨어진 곳에서 태어난 사내. 그의 삶은 실제로 별처럼 빛났습니다. 강감찬은 명문 강씨 가문의 자제로 태어났습니다. 가문은 명문이었지만 그가 자란 분위기는 전쟁보다는 학문에 가까웠습니다. 그의 집안은 유학을 숭상했고 그 역시 어릴 때부터 유교 경전과 역사서를 탐독하며 문사로서의 수양을 쌓았습니다. 이 시기 고려는 거란과 송나라 사이에서 외교와 국방의 균형을 맞춰야 하는 민감한 시대에 있었습니다. 강감찬은 그런 국제 정세를 일찍이 꿰뚫어 보았고 문이 곧 물을 지배할 수 있다는 확신 속에서 학문을 무기로 삼았습니다. 28세 되던 해 강감찬은 과거 시험에 장원급제합니다. 당시 왕은 성종이었고 그는 신진관료로서 중용되며 형조판서, 이부상서 등 요직을 차례로 맡게 됩니다. 그가 맡은 대부분의 업무는 백성의 삶을 안정시키는 일이었습니다. 지방관으로 나갔을 때는 과중한 세금과 부패를 근절시키려 애썼고 중앙으로 돌아와서는 조정의 형평성과 공정성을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그가 전쟁 영웅이기 이전에 탁월한 행정가였다는 사실입니다. 1010년 고려는 큰 시련을 겪습니다. 거란의 2차 침입. 소배압이 이끄는 거란군 40만이 고려를 침공하고 개경은 함락됩니다. 왕은 남쪽으로 피난하고 나라 전체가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이 전쟁은 고려 조정에 큰 충격을 안겼고 이후 고려는 내부적으로 군사개혁을 단행하게 됩니다. 이때 강감찬은 군정과 외교 양쪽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인물로 주목받게 됩니다. 그는 단지 장군이 아니라 정책가로서 전쟁을 설계할 수 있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1018년 거란의 3차 침입, 이번에는 10만 대군. 그 중심엔 소배압이 또 있었습니다. 이 시점에서 고려는 더 이상 피해갈 수 없는 전면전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려는 이 전쟁의 총지휘관으로 당시 71세의 강감찬을 임명합니다. 이 결정은 의외이자 파격이었습니다. 노령의 문신에게 총사령관을 맡긴다? 하지만 이는 고려 조정이 그의 경험과 전략적 판단력, 그리고 민심에 대한 신뢰를 얼마나 높이 평가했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이었습니다.
강감찬은 전장에서 병사들과 함께 먹고 자며 모든 전투를 직접 이끌었습니다. 거란군은 남하하면서 각지에서 약탈을 일삼았고 고려군은 이를 끈질기게 추격하며 철저하게 보급로를 차단했습니다. 결정적인 승부는 평안북도 귀주에서 벌어졌습니다. 이곳은 지형이 좁고 강을 끼고 있어서 적군의 대규모 병력이 펼치기 어려운 곳. 강감찬은 병사들에게 미리 진지를 쌓게 하고 거란군이 지친 틈을 타 기습적으로 포위합니다. 이 전투에서 거란군 10만 명 중 약 9만 명이 전사합니다. 단순한 전투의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이 승리는 거란의 고려 침공 자체를 끝낸 전쟁이었습니다. 이후 30년간 거란은 고려를 다시는 넘보지 못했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강감찬은 모든 영광을 거절하고 물러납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백성들이 두려워하지 않아야 진정한 승리입니다. 그는 전쟁의 승리자가 아닌 평화의 수호자로 남길 원했습니다. 말년에 그는 남산 기슭에 작은 집을 짓고 조용히 후학을 기르며 살아갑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전쟁이 아니라 평화를 준비하는 방법을 가르쳤습니다. 1031년 강감찬은 세상을 떠납니다. 향년 84세. 왕은 크게 애도하며 그의 공로를 기리는 시호를 내렸고 그의 업적은 역사서에 길이 남게 됩니다. 그가 남긴 가장 큰 유산은 나라를 이긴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얻은 것이었습니다. 강감찬은 단순한 영웅이 아닙니다. 그는 정치가였고 사상가였고 교육자였습니다. 우리가 그의 삶에서 배워야 할 점은 그가 싸운 방식보다 그가 지키려 했던 가치입니다. 나라를 위한다는 명분 아래 권력만을 쫓았다면 그는 평범한 무장으로 기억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백성이 있어야 나라가 있다는 믿음 아래 모든 결정을 내렸고 그 신념은 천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 가슴을 울립니다. 지금 우리 사회도 누군가는 희생하고 누군가는 그 자리를 지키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강감찬의 삶은 말합니다. 진정한 강함은 검의 날이 아니라 마음의 깊이에서 비롯된다. 그 깊은 마음이 한 나라를 지켰고 지금은 우리 마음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 이름 강감찬. 천년을 이어온 충의 별은 지금도 이 땅을 비추고 있습니다.